이거 뭐 아무거나 순서는 상관없어요.
세 명 다 달라요?
달라야죠.
발리 45 탑승 완료.
저 말고 다른 사람 아니에요?
섭외 102.
아, 그렇게 됐어요.
우리 세 명이에요? 아, 우리 세 명 그럼 절대 팀이 될 수 없는 거네요. 우리 세 명 아니잖아요.
그렇게 됐어요.
왜?
일단 왜 이렇게 불만이 많아요? 그냥 주세요. 빨리
아,
같이 하고 싶어서.
돌려주세요.
어제 말한 거랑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요.
주세요.
어제 말한 거랑 다르잖아요.
주세요.
계획이 왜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어제
주세요. 주세요.
아, 나 못 뽑아볼게.
말한 거랑 다르잖아요.
우리 셋이 뽑을까요?
<laughs> 어떻게 해야 돼요?
모르겠어요. 제가 제일 늦게 뽑을게요.
발리.
저 루시아. 했는데 아니 대표님 아직 안 뽑아도 돼요.
이거 내가 안 뽑았다. 아, 뽑으면 돼요?
네, 아무거나 뽑아주시면 됩니다.
지금요?
네, 대표님 나중에 오 대표님이랑 선장님이랑
대표님은요? 아, 루시아.
루시아 나랑 팀이다. <laughs> 우리 망하는 거 아니야?
진짜요? 어, 맞아요. 승선 완료.
제가
빨리 빨리. 해운대 리버크루즈. 한 번에 싹 뽑아야 되는 거야? 오, 해운대 리버크루즈. 루시아.
이사님
저 리버크루즈. 아, 우리 팀이야. 아, 우리 팀 우승인데요?
그럴 것 같죠? <laughs>
뽑아주세요.
어제 말한 거랑 다르네요.
이 지게는. 오, 와.
너무 고생하셨어요. 너무 진지하게 해주셔가지고.
근데
근데 효과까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뭐가 그게?
괴물 괴물.
30초. 1분 남았습니다. 구렁이 막 넘어가네.
키고 고릴라 고질라.
몇 글자, 몇 글자? 겨울왕국, 겨울왕국.
오케이. Next one.
도라에몽.
반지 있잖아.
블랙호크 다운. 뭐였어, 뭐였어? 뭐예요? 한 글자.
키. 뚱. 딱. 카. 돼지. 뚱. 뽕. 니가 가라.
지구방에 됐잖아.
못하면 이겼다. 못하면 이겼어.
거제 밤바다.
니는 버거니 네가 빠진
괜찮아요.
먹을 수가 안 되잖아.
저는 이제 알았지.
들고 있는 게 군고구마 들고 있는 것 같고. 허재의 스케치북인데 진행을 제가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. 너무 부담 주지 마세요. 나중에 술 많이 되면 알 거예요. 아마. 투 요트 탈레. 요트 회사답게 워크샵을 해외로. 선생님 이거 뭐라 적으신? 노력과 열정 그리고 실력.
이거 말투가
그런 회사다. 박수 한번 칩시다.
분위기 좋은 사람들이 좋다.
내 말하는
그 인재들이 불평 없이 최선을 다해줘서 요트 탈레가 좋다. 오늘같이 재미있는 워크샵을 준비해주는 직원이 있어서 좋다. 배가 너무 고파요.
이거?
살만해요. <laughs>
주 5일제를 원하고 계시네요.
그 좋아, 그
저녁밥 좀 먹고 오겠습니다. 자유로운 회사 분위기. 자주 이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라고 재현이가 말해줬네요. 다들 대체로 분위기에 되게 <laughs> 만족을 하고 배고픈 게 일단 많아요.
그러게요.
여기까지 오늘 이거 한번 읽어봤는데요.
하나, 둘, 셋!
15번.
와! 근데 버스.
7번!
7번.
죄송한데 7번 아니에요, 10번이에요. 5번. 이겼다.
가네.
11번. 1번. 1번. 와, 아, 뭐 하는 거야? 오. 오. 다 마셨다.
내 집에 찍으려고.
Games, do you really have what it takes? I guess so, I guess so. I guess so, I guess so. I am a queen, I need my king. Are you bad enough to sin? I think so, I think so. I think so, I think so. Okay, let me just be honest with you. I want you, want you, want you. And okay, I've been running circles all the time, but I want you, want you, want you.
하는 법은 어렵지 않아요. 지금 모습 그대로 나를 꼭 안아주세요. 우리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몰라도 정해지진 않아서 그게 나는 좋아요.
헤어지냐.
남들이 뭐라 해도 뭐가 중요해요.
나쁘지 마요.
서로가 없음 죽겠는데 뭐를 고민해요. 우리 함께 더 사랑해도 되잖아요. 네가 다른 사람이 좋아지면 내가 너에게 익숙해지면 그대 오면 그때 되면 그때 헤어지면
무지개가 뛰어갈 텐데 월월 날아갈 텐데 김민수!
그래, 나중에 보면 잘 나와요. 아, 됐어, thank you, thank you.
그대 내 맘에
감사합니다.
그 인재들이 불평 없이 최선을 다해줘서 요트 탈래가 좋다.
이거는 진짜 누군지 알 것 같아.
이거 딱 봐도 대표님. <laughs>
그대여
이게 말이 안 되죠. <laughs>
What it takes. I guess so, I guess so. I guess so, I guess so. I am a queen, I need my king. Are you bad enough to sin? I think so, I think so. I think so, I think so.